이때를 위해 부름을 받다. 응급의료진 고르 카치키엔. 응급의료진인 고르 카치키엔은 네덜란드 COVID-19 전염병 최전선에서 근무하고 있다. 혼돈과 공포 속에서 그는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신다는 희망을 발견하고 환자들에게도 이 희망을 전한다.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마치 잘못된 영화 속에 제가 들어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라고 고르 카치키엔은 말한다. 저는 급박한 상황과 응급 상황을 위해 훈련을 받았지만 지금 이곳의 상황은 예상했던 모든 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실제로 전쟁터와 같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도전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와 같은 시기를 위하여 저를 부르셨다고 느낍니다. 공포와 혼돈 속에서 저는 평화와 치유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르메니아 난민. 매번 교대 근무를 나설 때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카치키엔은 익숙한 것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뿌리가 뽑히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그가 12살이었을 때 그의 가족은 아르메니아에서 네덜란드로 피난을 왔다. 여러 거주지를 전전하던 8년 후 기적이 일어났다. 그의 가족은 영주권을 받았고 카치키엔은 대학에 갈 수 있었다. 저는 14살이었고 부모님과 함께 망명 신청자를 위한 주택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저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이었죠. 하지만 상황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저는 외국인으로 아는 사람도 없었고 언어도 거의 모르고 우리 가족의 망명 신청은 몇 년 동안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당시 제가 이해했던 성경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서 41장 10절. 그때부터 저는 이 구절을 항상 지갑 안에 넣고 다닙니다. 그리고 제게 용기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곳에 있었습니다. 큰 가방 가득 돈을 가져온 COVID-19 환자.
얼마 전 어떤 COVID-19 감염자가 현금이 가득 들어있는 큰 가방을 갖고 왔다고 한다. 저는 그 일을 생각할 때마다 아직도 소름이 돋습니다. 그 남성은 정말 딱했습니다. 그는 전적으로 혼자서 죽어야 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충분한 돈이 있으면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곁에 머물도록 누군가를 설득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는 간호사들에게 매달려 자신을 홀로 두지 말라고 애원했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이것은 누구에게나 뼈에 사무치는 일입니다. 현재 사람들이 겪고 있는 두려움과 곤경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무엇이 더 올지 걱정이 됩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카치키엔에게 희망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저는 이것을 확실히 압니다. 저는 언젠가 우리가 잠에서 깼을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것을, 그 조치들이 효과가 있었다는 것을, 확진자의 수가 현저히 줄어들었다는 것을 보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그에게 희망을 주는 또 다른 것은 부활절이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생명, 그것이 저에게 희망을 주는 유일한 것입니다. 매일 우리는 시신들을 무덤으로 운구합니다. 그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을 증언합니다. 그 다음으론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라고 한 바울의 말을 증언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시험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신뢰하고 쌓아왔던 모든 것이 시험대에 세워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확실한 기반 위에 서 있는지 돌아봅니다. 이 젊은 의사는 자신이 어떻게 코로나 위기에 대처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설명하기 위해 거의 매일같이 텔레비전과 라디오 방송에 초대를 받았다. 그의 꾸밈 없는 솔직함은 믿음을 증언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준다. 교대 근무 시간 사이마다 그는 코로나 최전선의 희망 이야기를 책으로 내기 위해 작업하고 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